해당 영상은 영상의학과에 대한 쉬운 이해와 흥미 유발을 위해 전공의들과의 문답 형식으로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네, 오늘은 1년차 전공의 선생님부터 4년차 전공의 선생님들까지 네 분 모시고 영상의학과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판독이 좀 어려운 순간이라거나 판독이 좀 어려운 파트가 있나요?
제가 한두 달 전부터 이제 당직을 시작을 했는데 정규 시간에는 교수님 옆에 계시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거나 이거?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애매하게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가 decision을 줘야 되는 상황이 있고 또 임상과에서도 뭐 그런 걸 바랄 때 어떡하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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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런 생각이 든 적이 있어요. 특히 뭐 사진이 정말 딱 뭐 A를 가리키고 있으면 괜찮은데 뭐 A나 B 둘 다 될 것 같은데 임상에서는 뭐 A냐 B냐 그거를 확실하게 말해달라 <laughs> 이럴 때 아니 뭐 사진이 애매한데 그렇다고 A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할 수도 없고.
아, 맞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게 이 사람이 정말 A일 수도 있고 B일 수도 있는 건지 아니면 내가 잘 모르니까 두 개를 헷갈리고 있는 건지 이것 때문에 고통스러워 막 이제.
자, 그래서 그런 상황에 진짜 물어볼 사람이 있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고 또 물어봐야 되고 진짜 모르겠으면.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정말 help를 요청해야죠.
네. 위에 선생님한테 요청했는데 위에 선생님은 몰라. 그런 경우엔 또 그냥 어디 주말 밤인데 그냥 교수님한테 가서 요청이 올라가고 종종 그래요 진짜.
그럴 땐 정말 교수님들도 정말 모르는 상황에는 전화를 하라. 그렇게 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타과랑 협진을 기본적으로 어쨌든 하시는데 저희가 인식하는 협진, 예를 들어 암수술에 협진할 때도 영상의학과 같이 이렇게 들어가시는 편이에요?
아니, 통합 진료라고 하셔가지고 여러 과들이 같이 그 환자의 진료 방향을 의논하는 그런 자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도 다학제라고 해서 저희는 다학제랑 뭐 tumor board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tumor board 때는 영상의학과랑 예를 핵의학과, 그런 병리과, 아니면 뭐 종양 관련과 이렇게 해서 다 모든 과가 모여서 이제 저희는 영상을 설명해주고 다른 과에서는 뭐 이런 걸 설명해주고 그래서 이제 그 내과랑 외과에서 뭐 수술을 할지 항암을 할지 뭐 방사선 치료를 할지 이런 거를 결정을 한 다음에 다학제 치료 때는 이제 환자분을 데리고 이런 거를 다시 뭐 저희가 이러이러해서 이런 결정을 했다고 설명하는
의사들이랑 의견이 대립할 일은 없겠네요. 설명해 주시는 파트니까.
그래도 뭐 임상적으로는 이런 뭐 배가 너무 여기가 너무 아프다고 하고 딱 이 시점부터 그렇고 뭐 이런 게 보이는데 뭐 이런 게 뭐 전이일 가능성은 없냐고 임상에서 이렇게 저희가 처음에 아니라고 했지만 전이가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뭐 아예 대립이라고까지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그런 식으로 의견 그 전달이 서로 원활하게는.
하는데 는 아니고.
그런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상의학과랑 다른 과 이렇게 두 과 이렇게 가는 컨퍼런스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 정형외과랑 컨퍼런스를 한다라고 하면은 영상에서 이렇게 소견을 줬고 실제 수술에 들어가니까 뭐 그게 아니었다. 이런 경우에 서로 서로 이렇게 의견을 맞추고 서로 이제 눈을 맞추는 게 필요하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런 거였다. 그러면은 다음부터는 이건 이렇게 가자. 이런 식으로 서로 의견을 대립한다기보다도 서로 이게 틀린 게 틀렸다기보다는 이제 서로 결과가 다르고 보는 눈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맞추고 서로 의견을 나누고 하는 게 계속해서 능동적으로 계속해서 그 의견 교환이 필요한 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요새 AI에 대해서 진짜 말이 많은데 이제 교수님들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요. 근데 이제 좀 이쪽이 그래도 IT에 가까운 세대잖아요. <laughs> 선생님들 의견은 어떠신지 좀 듣고 싶은데.
AI가 뭐 되게 혁신을 많이 뭐 여러 군데에서 일으키고 의학에서도 당연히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영상 분야가 아무래도 AI가 접근하기 쉽고 하다 보니까 먼저 이제 선두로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분야이긴 한데, 사실 저희가 여기 오기 전에는 인턴 시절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두려움이 많았어요. 저희 위에 년차 때부터 뭐 알파고 이러면서 막 경쟁률이 좀 떨어지던 때고 이러니까, 그래서 우리 역할이 대체되는 것이 아니냐 많은 걱정이 있었고, 그런데 제가 뭐 AI 연구에 엄청 involve 된 적은 없지만 뭐 교수님께서 하시는 거 조금 도움 드릴 때 보면은 아, 그래도 아직 되게 AI가 인간을 대체하기에는 의학 분야 자체가 연구될 분야가 너무 많고 진단의 영역에 있어서도 되게 쉽게 A야 B야 이렇게 할 수 없는 부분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직 인간이 할 부분, 우리가 연구해야 될 부분이 매우 많기 때문에 대체는 아직은 어렵고, 만약에 이제 점점 더 활성화된다면은 이제 의사의 일을 능률적으로 할 수 있게 많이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게 우선순위로 판독을 해야 되냐, 아니면 초벌 판독을 해놓으면 우리가 다시 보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효율적인 진료가 될 수 있게 도와줄 것 같습니다.
공대랑 의대랑 공대 출신의 그 엔지니어랑 의사랑은요, 되게 어떤 문제에 대한 접근하는 방식이 되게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약간 공대 출신은 약간 자신감이 넘쳐요. 모든 일에 약간 난 이거 할 수 있다. 이런 게 조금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의사들은 근데 생명, 사람을 보기 때문에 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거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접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되게 AI 연구하는 해외에 유명한 어떤 연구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앞으로 5년 뒤에 AI는 영상의학과 의사를 대체할 것이다. 당장 영상의학과 그 의사들의 수련 중단해야 한다. 라고 말했어요. 되게 강하게 말했거든요. 이게 언제 나온 말이냐면요. 2016년.
5년 됐어, 5년. 5년 전에 5년 후에는 영상의학과 의사는 필요 없어진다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진짜 얼마나 약간 자기에 대한 그 기술에 대한 약간 자부심? 약간 난 다 할 수 있다. 약간 이런 게 확실히 공학 분야 이런 연구 분야는 좀 있는 것 같고, 저희는 근데 그거를 실제로 우리가 적용시켜야 되는 의사 입장에서는 이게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접근하는 방향이 있고, 물론 이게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점점 많은 일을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런데 그때쯤 되면 사실 그 AI 수준이 너무 높아지면은 사실 의학뿐 아니라 거의 모든 분야가 AI가 쓸 수 있을 정도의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 시기는 생각보다 그렇게 일찍 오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럼 그 시기가 오면은 의사가 필요 없어질 거라는 그런 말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게 AI가 현재는 뭐 되게 기능적인 수준의 AI를 만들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좀 통합적인 AI가, 이건 너무, 너무 나간 얘기긴 한데, 이게 좀 그 통합적인 AI가 돼가 점점 AI 수준이 높아지면은 정말 인간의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는 AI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진짜로 그 인간의 일의 대부분을 AI가 대체하고, 그렇게 되면 사실 우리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AI가 우리를 먹여 살려줄 거 아닌가. <laughs> 뭐 그러니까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그 의사가 다른 직업보다 먼저 대체된다, 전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저는 실제로 지금 하고 있는 연구가 AI랑 저를 비교하는 <laughs> 그런 걸 하고 있는데, 근데 실제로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갈 길이 먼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게, 뭐 AI가 뭐 찾아놓은 걸 보면 아니 뭐 이런 걸 놓친다고? 이럴 때가 그래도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직까지는 또 AI가 <laughs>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그런 거고, 오히려 그렇게 AI를 빨리 적용시키는 그런 분야가 더 오래 살아남지 않을까, 그런 주도권을 오히려 빨리 가지게 되고 어떻게 더 잘 쓸 수 있게 되는지 계속 생각하고 연구하는 분야가 나중에는 더 이제 성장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